차를 해금했었고, 여행지점 제작, 공격적인 야생동물 저거 지금 만들려면은 이거 이제 될 텐데. 그래서 여행지점 포탈. 어, 저기를 가서 포탈 가장 가까운 정착지에 도달하세요. 행성상의 중요 위치가 표시됩니다. 그쪽으로 포탈을 타고 텔레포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뭡니까? 그게 답니까? 티타늄 상자, 엑스엑스 카드. A가 있어야 되네. 데미지가 약해 확실히. 뭐야 니네. 뭐야. 일로 와봐. 아! 확실히 근접이 세군. 뼈랑 뭐 준 거야? 근데 여기 해적활동? 잠깐만, 해적활동 뭐야? 여기 있다. 차원 포탈. 이건 고대 포탈이다잉? <laughs> 내 포탈이 아니라? 전초기지 여행 포탈. 발견하거나 건설한 여행 지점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퀘스트다. Cleric. 사람들을 공격하는 대형 포식자가 있습니다. 제거할 수 있나요? 이제 포탈 열려있고. 왜 이래? 고대 포탈에서 뭐가 나와? 뭐야? 어이씨, 깜짝이야. 이게 붉은 적이구나. 아이, 야, 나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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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버리면 어떡해. 야, 나를 그렇게 쏴버리면. <laughs> 고대 차원문 조사? 포탈을 통과하세요. 빡센데? 오, 여기가 붉은 행성. 이 포탈을 막고 돌아가야 해요. 막는 법은? 이 블록들은 어둠을 견딜 수 있는 것 같아요. 파란색. 이 큐브들은 손상될 수 없으면 어둠을 막을 수 있다. 어둠 광선으로부터 포탈을 방어하세요. 저쪽으로 돌아가 볼까 그럼? 길을 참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. 데미지는 있는데 언제 터지는 거야 저래가지고. 어, 다시 캘 수 있네? 그러면 캐가자. <laughs> 아, 설마. 잠깐, 이게 아니라, 잠깐만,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하니까 이걸 막는 건가? 이렇게. 이거 같은데 느낌이? 음, 아무리 봐도 이건데? 그렇지? 아, 그래, 뭐가 이상하다 했어. 기사단 레벨이 증가했다. 포털을 막았고 붉은 게 이제 아, 없어지는구나. 그래, 이렇게 가는 게 맞지. 무슨 저거 가서 때리고 있어 저걸로. 바드웰의 두 개 같은 고, 기술이 있는 고대사원. 고대사원? 우수전을 수리하거나 새로운 것을 획득하세요. 내 스피더를 씨, 사야 되는데 그럼 이거? 어, 살 수 있다. 아유 진짜. <laughs> 이거는 거의 광산 느낌인데 이건? 해적 활동? 왜 나한테 그래? 마을이잖아. 마을 맞네. 어, 우주선이다 이거. 오, 잠깐. 칠천 원. 예라이 사기꾼들아. 요것도 광산 지역 같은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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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요거? 광산이 아니라 이거는 <laughs> 저긴데? 내려가면 못 올라. 어, 저기 있다. 내려가면 다시 파고 올라오기 힘들 힘들 법 힘들 법한 그런 곳인데 여긴? 오, 쉣. 저걸 잡아야 되는데? 아, 이런 조준력이면 권총이 낫지 않았을까? 얘들아. 오, 깜짝이야. 바로 옆에서 튀어나와? 아, 이런 데가 딱 광석 캐기 좋은 곳인데 보니까 아, 진짜 권, 소총이 아니라 그냥 권총을 갖고 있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다 이거. 너무 못 맞추네 원거리에서. 에너지가 없어. 너무, 아, 총 너무 많이 쓰네. 오, 쉣. 붙어 때려. 붙어 때려. 같이 때려. 잡어. 아, <laughs> 씨. 배터리를 좀 줬어야 되는데 이거. 아. 어우, 쉣. 아우, 쉣.
하나씩 막으면서 빨리 와봐. 어, 진짜 죽다 살아난다 해서 어서 타서 도망치자. 뭐야 저건. 안정성이 높은 거냐? 소총 레이저를 쓸 거냐? 권총이냐? 소총 레이저 가자. 쿨다운을 높이고 조준 흔들림을 줄인다. 채굴 효율, 정화속도, 정화에너지 비용 이런 거 있으니까 지금 잠깐, 수리가 얼마 드는지 잠깐 보고. 수리 부품이 좀 적게 들면은, 아, 수리가 더 적게 들 수도 있겠다. 알루미늄이 또 이럴 데는 없어. 어, 있다. 하나. 딱 하나 있네. 수리. 우주선 획득 완료. 행성을 떠나 우주로 출발. 우주선에는 텔레포트가 있습니다. 행성의 어느 위치든 즉시 우주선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우주선을 작동하기 위해서는 배터리가 필요합니다. 아, 배터리 진짜. 야, 우주선. 배터리 슬롯. 우주선 배터리가 따로 있구나. 와. 잠깐, 우주로 출발이 그냥 나가야 되나? 잠깐만. J 버튼. 이것은 현재 우리의 현재 행성계입니다. 자원이 풍부한 소행성 군집이 있는 별개 한 곳을 가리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확실히 이 우주정거장을 점검해야 합니다. 이상한 신호 몇 개를 감지했습니다. 자원 풍부한 데로 먼저 가자. <laughs> 고립 완료. 풍부한 자원. 삼 레벨. 저기 있구나 저렇게. 여기 우주정거장도 있고. 순항, warp gate. Warp gate를 통해 워프 코어를 사용하지 않고 시스템 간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시스템에서 빛의 사원이 감지되었습니다. 광속, 크루즈, 자원인데 이거 먹는 건, 아, 폭파시켜서 순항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크루즈.
충전해서 가속을 발사. 배터리 깜빡깜빡인다 위에. 오, 다 왔고. 가야지 이게 접근이 되나? 선박 안정화. 아, 뭐야? 이 키는. 풍부한 광물, 신호. 와, 이렇게 들어오는 거구나. 와, 우주선을 폭발시키진 않겠지. 마을 근처에 주차를 해놓고 차랑 이런 걸 좀 구입을 한 다음에, 아, 차도 불러올 수 있나? 여기가 마을이잖아 이제. 마을 옆에 광산도 있다. 야. 아, 좋은 곳이네. 아, 이렇게? 오호. 차는 얼마입니까? 왜 십이 레벨이 돼 살 수 있어? 이런. 옆에 가서 좀 광석을 캐고 어떻게 갈 건지 지역들 확인하겠어요. 여기가 이제 저기 시, 사원 같은데 좀 무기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. 자, 우주선 타고 왔던 제이 행성 다음 시간에 봐요.